안녕하세요. 홍대부동산 공인중개사 김종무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건물은 홍대역에서 도보 이 분 거리에 있는 홍대 꼬마빌딩 매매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은 육십일 점 칠이 평, 건축 면적은 백사십칠 평입니다. 어, 지상 사 층, 지하 일 층 건물이고요. 어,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, 어, 칠십이억입니다. 어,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제 투자 가치가 높고요. 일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. 어, 홍대 이제 걷고 싶은 거리 인근에 있는 이제 그 코너 건물이고요. 어, 접근성이 우수해서 이제 임차 수요가 이제 그 풍부한 그런 이제 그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어, 홍대는 현재 이제 그 트리플 역세권이라 그 승하차 인원이 이십만 명이나 되는 이제 거대한 역이고요. 이천이십삼 년에 원종 홍대선이 이제 착공되면 또 네 개 노선의 그런 그 역세권이 됩니다. 그러면 사람들이 더더욱 이렇게 모여들게 되겠죠. 어, 그래서 이제 홍대는 지금 그 트리플 역세권이라, 어, 이 호선 경의중앙선을 타고 이제 소비력 강한 젊은 친구들이 이제 홍대로 모여들고요. 그리고 공항철도를 타고 그 외국 관광객들이, 어, 홍대로 이제 많이 이렇게 모여들어서 외국인과 내국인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이 홍대입니다. 어, 한류 문화 등으로 인해서, 어, 그 코로나가 끝나면은 가장 가고 싶어하는 나라를 이제 외국인들이 코리아를 꼽고 있습니다. 특히 홍, 홍대는 그 젊은 외국 친구들의 어떤 그런 성지처럼 불리워지고 있습니다. 어, 그 앞으로 이제 향후 뭐 시대차이가 안정적인 그 수익을 원하시면은 어, 홍대를 선택하시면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. 아, 자세한 세부 내역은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홍대부동산 위치는 홍대역 구 번 출구에서 나오셔서, 어, 바로 보시면은 옆에 케이에프씨가 보입니다. 그 케이에프씨 옆에 계단이 있거든요. 그 계단으로 내려오시면 바로 저희 홍대부동산이 보입니다.